아마 이천이십 년 여름? 유월쯤으로 기억해요. 그날도 똑같이 방송인들 구인구직 사이트에 제 일러스트 올리고 일감 들어오길 좀 기다리고 있었죠. 근데 갑자기 카톡으로 월급제 일을 해보지 않겠냐는 연락이 오더라고요. 대충 얘기 들어보니까 자기가 크루 만들 건데 월 삼십만 원 정도로 일러스트를 좀 지원받고 싶다. 그리고 일이 좀 많으면 추가금도 준다. 뭐 이런 얘기였어요. 솔직히 그때 그 정도 돈이면은 일러스트 학원도 다닐 수 있고 조금 여유롭게 생활할 수 있는 돈이어서 당연히 하겠습니다 사장님 하면서 일을 시작했죠. 근데 유월 중순에 들어갔기 때문에 유월 월급의 반만 칠월 초에 받기로 조금 얘기가 됐어요. 근데 칠월이 돼도 통장에 돈이 들어오지 않더라고요. 사실 돈이 안 들어온 건 맞는 일이에요. 왜냐하면은 유월 중순부터 칠월 초에는 사람을 모집하느라 일이 없었거든요. 그러니까 돈이 안 들어온 건 맞는 일이긴 한데 약간 크루가 이상했던 거는 저를 고용한 사람이 중학생이었고 들어오는 멤버들도 전부 다 미성년자더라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이상했던 거는 마인크래프트 한다고 했어요. 뭐 어쨌든 크루장이 마인크래프트를 하든 뭐를 하든 전 일단 돈만 받으면 되니까 그러려니 했죠. 그런데 한 달에 육십만 원의 고정지출이 생긴 거니까 뭔가 좀 이상하잖아요? 중학생이 감당하기에는 확실히 큰 돈이잖아요. 그래서 전화로 한번 물어봤더니 자기 말로는 뭐 자기가 음악 쪽으로 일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돈을 모아둔 것도 있고 고정적으로 얻는 수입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돈을 주는 건 문제가 없을 거예요. 뭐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하더라고요. 보통은 여기서 그만둔다고 바로 나가겠지만 저는 그러지 않았어요. 솔직히 중학생이 사기치는 게 조금 귀엽기도 하고 재밌잖아요? 일이 어떻게 될지? 그래서 좀 가만히 냅뒀죠 그냥. 뭐 어쨌든 팔월이 되고서 제 통장에 찍히는 돈은 피자집 알바에서 번 돈밖에 없었죠. 그리고 좀 여러 가지 일이 있었는데 초등학생을 데려오질 않나 아니면은 새로운 일러스트레이터 분을 데려오질 않나 뭐 저런 이런 일이 있었죠. 그런데 그런 건 다 집어치우고 어쨌든 팔월 초쯤에 중요한 일이 한번 터져요. 회의를 하던 도중에 편집자분께서 고용주한테 크루 운영 똑바로 하라면서 뭐라고 한 거죠. 그걸 좀 지켜보면서 생각을 좀 해봤어요. 아, 이제 여기서 내가 크루를 나가면은 크루가 해체당하고 개꿀잼각이 나오겠구나. 그래서 그 다음날 바로 월급 줄 필요 없어요 하고서 크루를 나가고서 신경을 끄고 좀 살았어요. 그때까지가 제 이번 썰의 끝인 줄 알았는데 끝이었다면 여기서 영상을 만들지도 않았겠죠. 며칠 뒤에 같이 일했던 일러스트레이터 분한테 연락이 왔어요. 도움을 좀 줄 수 있냐고. 사정은 제가 생각한 그대로더라고요. 월급은 주지도 않고 몇 개월째 일만 시켰고 제대로 해체당하기 직전인데 또 크루장이 어디로 튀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어요. 그렇게 얘기를 좀 듣던 와중에 전에 크루장이 했던 얘기가 하나 떠오르더라고요.
제가 소속되어 있는 크루가 여러 개라.
맞아요. 이 인간은 사기를 아주 대대적으로 쳐놨더라고요. 저 포함해가지고 아홉 명 정도의 관계자가 모이는데 아주 그냥 장관이었어요, 장관. 관계자가 모이고 나니까 정확한 피해 금액이 추산이 되더라고요. 저 포함해가지고 이백팔십, 저 빼면 한 이백이십 정도, 뭐 그 사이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. 돈도 돈이니까 저희가 고소를 하던 직접 집을 찾아가던 뭔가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저희끼리 회의를 좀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얘기가 나왔어요. 그중 저희가 결정한 거는 이번 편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게 좋겠다. 그래서 이번 편은 여기서 끝이고요. 다음 편에 제대로 된 마지막 마무리 영상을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마무리가 안 될 수도 있고요.